오늘 학술 세미나는 코로나19로 인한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시행에 따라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시간 유튜브 방송으로 진행이 되니 많은 시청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공동 학술 세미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간 확장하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푸코가 말한 감시할 수 있다는 우리가 시티.
이게 비단 국가적뿐만 아니라 이제 국제적으로 보게 되면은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Sports for All, 특히 이제 스포츠 강요회에서 유럽에서.
볼 수 있고 또 갤럽에서 이제 발표한 내용들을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어 있죠. OECD 평균보다는 약간.
에서 백스장 축구대회 각종 이벤트를 제안합니다. OP 전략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세계 당구 연합 관련된 해외 사례와 우리 전라남도의 가치.
총 4분의 발표자님들을 모시고 종합 토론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학술 세미나의 종합토론 좌장을 맡게 된 한려대학교 사회체육학과 김경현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임진선 교수님께 질문이 들어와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에서 면역력과 건강 증진 등 위한 스포츠 활동이 예방책 역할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홈 트레이닝 같은 부분들을 많이 이제 진행을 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실제 이제 등산이라는.
지역체육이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을 기대하면서 오늘 세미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